친구들! 잘 지냈어? 오늘 말씀 여행지는 어디인지 기대하며 떠나볼까? 오늘 떠날 곳은 바로 여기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이지. 그런데 얘들아, 오늘 이곳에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진다고 해.
지도자요? 지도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대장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
대장 제가 하면 안 돼요? 저는 목소리가 커서 멋있는 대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아니야, 제가 할래요. 저는 친구들한테 인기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대장 할래요.
<laughs> 얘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는 이미 정해졌다고.
그게 누군데요?
바로 여호수아야.
여호수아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laughs> 얼른 만나보고 싶어요.
그래, 만나러 가자. 그런데 여호수아가 어떻게 생겼더라?
키맨, 아마 제 사진첩에 사진이 있지 않을까요? 찰칵찰칵 열려라 사진첩! 사진이 다 섞여버렸네. 키맨, 여호수아는 대장이니까 나팔을 크게 불어서 이끌지 않았을까요?
글쎄.
아니야, 대장이니까 나이가 많지 않을까? 저 사람 아닌가요?
가이드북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전쟁을 위해 칼을 차고 있대.
그러면 이 사람이네요?
바로 이 사람이 여호수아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출발했대. 우리도 어서 여호수아를 따라가 보자. 똑딱똑딱 말씀 속으로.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었어요.
모세도 없는데 이제 누가 우리를 인도하죠? 그러게요. 우리가 무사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 다음에 새로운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부르셨어요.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네가 가나안 땅으로 백성들을 인도하여라. 너희는 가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여라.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와 함께할 것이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자신이 없었어요.
내가 모세처럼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 하나님, 저는 못합니다. 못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걱정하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의 조상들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용기를 얻었어요. 그리고 자신 있게 백성들 앞에 섰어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모세에게 순종했던 것처럼 당신에게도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처럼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백성들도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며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했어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앞에 섰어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명령했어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면 그 뒤를 따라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요단 물가에 도착하면 강으로 들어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으로 들어갔어요. 그러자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요단 가운데 마른 땅이 생겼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무사히 건너갈 수 있었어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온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튼튼하게 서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새로운 대장, 지도자로 누구를 부르셨어요? 맞아요. 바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온 지도자 모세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 갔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걱정했어요. 자신들을 이제 이끌어줄 대장이 <laughs> 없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여호수아의 마음은 걱정의 마음, 무섭고 불안하고 두려움으로 가득 찼어요. 내가 앞서가신 그 모세 대장님처럼 멋진 지도자가 되지 못하면 어떡하지? 난 그렇게 자신 있게 이끌 자신이 없어. 이런 마음을 가졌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용기의 마음을 주셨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아주 용감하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고 잘 따라갈 것을 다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앞에 이제 서게 됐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했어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먼저 언약궤를 메고 지나갈 때 뒤따라가세요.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요단강을 건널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물이 갈라지거나 또 요단강 물이 얕은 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순종했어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요단강으로 들어가자 요단강 물이 흐르는 것이 너무 멈췄어요. 그리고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그곳에 서 있었고 백성들은 무사히 요단강을 건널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 다음으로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함께 하실 때 무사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답니다. 우와!
여호수아는 무섭고 두려웠지만 마치 모세가 홍해바다를 갈랐을 때처럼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을 건널 수 있도록 믿음으로 행동했어요. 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렇게 일하셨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셨을 때 여호수아의 마음이 두렵고 떨리고 자신 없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모세처럼 멋진 대장이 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운 마음을, 걱정과 염려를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용기를 가졌고 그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요단강을 온전히 건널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모세 못지않은 멋진 지도자가 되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렇게 모세처럼 멋진 대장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일이 생길 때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겁나고 무서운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때마다 이 여호수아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멋진 대장이 될 수 있었어요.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여러분, 여호수아와 모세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전도사님에게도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도 늘 함께 하신답니다. 때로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너무 어려워. 포기하고 싶어. 그만할래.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말씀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우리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기억하며 믿을 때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용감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고 우리 친구들도 훌륭한 대장이 될 수 있어요. 여호수아는 모세처럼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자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었을 때 이스라엘의 위대한 대장, 지도자가 될 수 있었어요. 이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믿기로 해요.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 머리와 마음속에 꼭꼭 새기고 기억하는 우리 큰나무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선, 무릎은, 눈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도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용감하고 지혜롭게 살게 해주세요. 두렵고 힘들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기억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용기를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